안녕하세요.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강직성 척추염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 하나, 호흡곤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강직성 척추염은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엑스레이상으로 보시면요, 이게 bamboo spine이라는 얘기인데 대나무형 척추 변화라는 것입니다. 이 척추 마디와 마디, 이 추체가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강직성 척추염의 특징적인 엑스레이상 변화입니다. 이 정도 나타난 것은 상당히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사실 한번 보면요, 이건 뒤에서 본 것입니다. 척추를 여기가 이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척추 마디마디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마치 대나무를 뒤에서 본 것과 같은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그림으로 표현이 된 것인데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사이에 디스크가 존재하고 척추와 척추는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강직성 척추염 초기에는 이 척추 관절 면에 이렇게 염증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염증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고 이때까지는 아직 붙지는 않았죠. 그러나 퓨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직성 척추염이 이제 진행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붙어요. 유합이 되면서 퓨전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대나무형 형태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상 상태의 척추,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강직성 척추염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떨어져 있죠. 멀찍멀찍이 떨어져 있죠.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것은 이렇게 척추 관절이 유합이 되면서 퓨전이 된다. 융합이 되면서 대나무형 형태로 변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상태가 되지 않도록 미리 잘 조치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제 블로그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 블로그에서 강직성 척추염 그 항목에서 들어가시면은 이 강직성 척추염을 말하다 게시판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런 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의 마지막 단계 호흡곤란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글을 드렸는데, 여기 이제 좀 주목을 해보실 게, 강직성 척추염이 이제 오래 진행되면 아까 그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척추가 붙고 대나무 형태로 점점 더 확장돼서 가슴 앞쪽, 흉골 쪽, 늑골 쪽까지 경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강직의 뒤쪽 척추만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까지 진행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흐른 것이고 강직성 척추염 증상이 좀 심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경추, 흉추와 늑골이 굳어서, 이건 저를 찾아오신 어느 강직성 척추염 남성분, 오래된 강직성 척추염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말씀해 주신 증상인데, 경추, 흉추와 늑골이 굳어서 호흡곤란이 있다.
호흡곤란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상당히 진행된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 흉골, 그리고 쇄골, 늑골까지 어느 정도의 강직성 척추 변화가 나타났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글을 보시고 이제 질문을 저에게 주신 분인데, 허리나 골반이 아팠었는데 지금은 별로 안 아프고 얼마 전 엑스레이를 찍어 보니까 척추 변형이 없었다. 아까 보여드린 엑스레이 변화상 보셨죠? 대나무형 변화로 변한 거, 그 변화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강직성 척추염이 그래서 심하지 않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엑스레이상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10년째 병원을 안 가고 계신데 그래도 마지막 단계로 호흡곤란이 올 수 있나요? 가슴 늑골이 손으로 누르면 아프면서 숨이 끝까지 쉬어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아까 그거를 보시고 본인이 엑스레이상으로는 괜찮은데 혹시 강직성 척추염이 진행된 상황은 아니냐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강직성 척추염이 진행돼서 나타나는 호흡곤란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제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일단 호흡곤란이 올 정도 되려면 아까 보여드린 그림들처럼 bamboo spine, 대나무형 형태로 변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시간은 좀 되셨지만은 엑스레이상 이상이 없기 때문에, 척추가 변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퓨전, 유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아주 심하게 진행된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호흡곤란이 왔을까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간혹요, 강직성 척추 환자분들 중에서 자세가 흉추가 굽어진 자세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나 등이 굽어진 상태로 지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호흡기 계통이 압박을 받아서 숨이 좀 차다고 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은 심하게 스트레스나 과로에 의해서 몸 컨디션이 안 좋을 때 호흡곤란이 나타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느 경우인지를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요. 지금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강직성 척추염의 마지막 단계로 진행돼서 호흡곤란이 나타난 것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본인의 흉추나 어깨, 척추의 자세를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 스트레스나 과로, 호흡곤란을 유발하지 않는지 그것도 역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강직성 척추염에서 나타날 수 있는 호흡곤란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류마지기 한의사 유창길원장이었습니다.